안녕하세요. 광개토입니다. <laughs>
광개토입니다. 광개토.
광고홍보학과 공개토론의 줄임말입니다.
네.
네. 저희의 한계입니다. <laughs> 네.
저는 좋습니다.
저희 토론은 포스트 코로나, 그러니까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그런 상황을 상정을 한 것이고요. 그래서 어떤 시나리오를 생각을 했냐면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보고 있는 그 시나리오로서 이제 코로나가 완전히 균이 없어지지는 못하고 다만 독감처럼 예방이나 치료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 될 것이고 또 지금처럼 다시 창궐한다는 가정 없이 그냥 회복이 된다는 시나리오로, 그러니까 저희가 가장 비중 있게 보고 있고 가장 좋은 시나리오죠. 그래서 그거를 가정을 해서 마케팅 혹은 비즈니스 상황을 좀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아젠다 1번은 마스크 시장에서 기능 중심 마스크와 디자인 중심 마스크 중에 무엇이 더 성장할 것인가에 관한 토론입니다. 그 아젠다 1번은 현재로서는 당연히 기능이 훨씬 중요하죠. 예, 그 예방이나 또 2차 감염 같은 거를 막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가 좀 지난 포스트 코로나를 어느 정도 상정하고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기능이 더 중요할 것이다 라고 보는 입장, 그리고 이쪽은 디자인이 더 중요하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네.
네, 먼저 기능 쪽에서 토론을 한번 진행을 해주시죠.
기능. 일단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마스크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단 말이죠. 바로 그겁니다. <laughs> 바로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의 건강에 대한 우려와 그런 자신의 위생에 대한 의식이 높아졌기 때문에 기능으로 소구해야 마스크가 더 잘 팔릴 것이다. 이게 저희의 기본적인 입장으로. 예, 그렇습니다.
저희도 밝혀볼까요?
네, 밝히세요.
제가 밝힐까요?
네.
아, 네. <laughs> 일단은 코로나 이전에 미세먼지 시장에서부터 일단 마스크가 보편화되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코로나로 그걸 좀 더 가중시킨 거죠. 그래서 이제 포스트 코로나라고 이제 마스크가 일상이 되고 하는 시대에서 분명히 이제 자기의 멋과 디자인을 생기는 소비자들이 분명 생길 거란 말이에요. 이제 기능을 넘어서 이제 기능은 거의 다 평준화가 되고 이제 자기의 차별화 또 개성, 분위기가 중요한 시대가 올 것이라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네.
디자인이 우선 될 것이다. 도와주세요.
어, 맞는 말이네요.
맞는 말이라고 하면은 아니고 <laughs> 맞는 말이 아니고
아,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런데 이제 광고 소구를 할 때에는 오히려, 그러니까 디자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 마스크를 쓰는 근본적인 이유는 기능에 초점이 더 맞춰져 있기 때문에 광고 소구를 할 때에는 기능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이제 설득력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마스크를 낄 때 지금 마스크 낄 때 예뻐서 끼는 게 아니라 약국 가서 지금 3,000원 주고 사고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laughs> 기능으로 소구를 해야 한다.
음.
사람들은 마스크를 예뻐서 사는 게 아니라 미세먼지를 차단하기 위해서, 바이러스를 차단하기 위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의 욕구를 파악해서 기능으로 소구를 하라는 게 저희의 입장입니다.
그쵸?
그러면 조금 아젠다를 좁혀보면은 기능 쪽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시작된 마스크 열풍이고 이것이 그 기능을 중시하는 문화가 계속 지속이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쪽이고 디자인 쪽에서는 그래도 시대가 흐르면은 어쨌든 이 안에서도 개성을 찾고 하는 그런 시장이 훨씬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좀 주장이 갈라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뭐 반론이나
반론을 해보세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뭐지? 기능이 아무리 중심이 된다 해도 솔직히 애플이 어떤 뭐 아이폰을 내면 삼성이 그거 뺏겼다라는 표현은 조금 그렇지만 조금 선두주자의 기술 같은 거를
삼성은 뺏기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좀 어떻게 얻어온다 해야 되나? 그 기술이 어떤 기업이 선두를 하면은 다른 기업도 다 따라가게 돼 있어가지고 기능을 이제 거의 그냥 기본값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광고를 할 때는 기능도 기능이지만 우리는 기능도 좋은데 디자인까지 고려한 그런 마스크다라는 거를 소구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기능이 다 똑같아져서 기능만으로 얘기하면은 차별점이 없다.
네.
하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아, 예.
손소독제 요게 예쁘다고 살 것 같습니까?
아니 근데 손소독제는 다른 게 그거는 마스크는 패션 용품 뭔가 안경처럼 솔직히 안경을 눈이 나빠서 쓰는 맨 처음엔 눈이 나빠서 썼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안경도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았잖아요. 전 디자인도 계속 시간이 흐르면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안경을 구매를 할 때 이제 저희가 안경이 이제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정말 근본적으로 이제 가장 먼저 고려하는 요소는 어쨌든 시력 보호고 이제 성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스크가 이렇게 <laughs>
시리를 사용할 수 없음.
디자인적으로 이제 사용하게 되더라도 이제 가장 먼저 고려하게 될 것은 기능이다 아닐까 싶네요.
음.
네.
그럼 논의를 좀 더 좁혀보자면은 그 각각은 둘 다 특정 소비자에 관해서는 당연히 맞는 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비자는 당연히 꾸준히 기능이 중시될 거고 누구는 이제 아, 기능은 뭐 다 똑같지 뭐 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이미 그냥 마스크면 됐지라고 해서 기능을 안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아젠다는 비중에 대한 문제죠. 어떤 것이 더 커질 것인가를 보게 되면은 그 당연히 뭐 지금보다 기능 중심의 그 기능이 중시되는 거는 당연히 이런 코로나 같은 상황에서 더 크겠지만, 그러니까 당연히 축소는 될 겁니다.
음.
디자인의 비중이 커지긴 하겠지만 과연 그게 디자인이 더 압도적으로 중요한 시대가 될 것이냐, 여전히 기능이 중요시 될 것이냐, 뭐 이런 아젠다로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디자인으로 광고 소구를 했을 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 이쪽의 주장은 아, 기능은 당연히 갖춰졌겠지라고 보는 입장인 거고, 또 한편으로는 디자인을 강조하는 광고를 봤을 때 쟤네가 기능이 괜찮을까? 라는 무의식적인 그런 메시지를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그 지금 말한 그 광고 메시지가 디자인이 됐을 때 기능적인 것은 당연히 깔려 있을 것이다 라고 소비자들이 믿을지, 아니면은 기능이 강조되지 않는 걸 보니 저건 쓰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더 하게 될지, 그거에 관해서 좀 토론을 해봅시다.
네. 신민아의 광고 제가 봤습니다.
네.
마스크. 저는 전혀 믿음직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절대 그런 마스크를 구매하지 않고 약국 가서 사겠습니다. 저는.
근데 보시면 신민아 광고 봐봐요. 자, 다 하얗죠? 하얗죠? 마스크 브랜드 압니까? 마스크 브랜드 압니까?
마스크 브랜드 기억이 안 납니다.
몰라요, 몰라요.
기억이 안 나죠? 저는 신민아의 그 디자인, 이제 신민아를 활용하는 그 파격적인 광고와 이제 마스크도 이제 드디어 일상화가 되기 시작하니까 패션용으로도 생각을 하고 저렇게 바뀌구나 해서 마스크의 브랜드를 그거 처음 하나 알고 있어요.
음.
에티카라는 거를.
아, 에티카 맞아.
다른 브랜드 아시는 거 있나요? 마스크
모릅니다.
네, <laughs> 모릅니다.
브랜드 중에서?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laughs>
그런데 혹시 에티카 실제로 구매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마스크 실제로 구매는 안 해봤는데.
지금 약국 가서 3,000원짜리 구매를 하지 에티카 구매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저는 주변에서 한 번도 <laughs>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일단 품절이 되게 많이 됐다고 들었고요.
네.
일단은 마스크가 이런 거 하기 전부터 마스크 대량으로 있어서 아직 다 안 썼다고 해야 되나? 그 마스크를 근데 다 이제 쓰고 구매하는 시점이 오고 이제 보편화가 되면 저도 약간 디자인 약간 베이지에 맞는 그런 베이지 마스크라던가 그런 걸 쓸 것 같긴 해요.
같긴 한가요? 제가 얼마 전에 마스크를 이제 그 공적 마스크를 이제 구매를 해왔는데 이번에는 흰색이 아니라 회색을 주시더라고요.
아, 회색도 있구나.
조금 특이한 색깔이죠? 약간 패션 용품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그 마스크를 한 번도 밖에 쓰고 나갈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조금 튀었기 때문이죠.
아,
그쵸.
약간 그런 이유에서 사람들이 에티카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매하지 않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마스크를 그렇게 화려하게 끼고 다니면 제 연예인병 걸렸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좀,
그럴 수 없습니다.
아직은
네, 아직은 조금 그 마스크와 디자인을 이제 관련 짓는 게 좀 이른 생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마스크는 안경처럼 패션 아이템이 될 수 없다.
그럼 연말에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그거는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확신을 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면
베팅을 하겠습니다.
꼭 흰색만 쓰세요.
마스크 패션으로 쓰는 사람도 있지 않나요?
<laughs>
왜냐면 연예인들이 쓰는 마스크 같은 거 연예인 마스크라 해가지고 홍대 같은 데 가면은 <laughs> 검정색 그 멋부리는 마스크 쓴 사람 되게 많은데 여기는 이제 그 디자인이 회색이라서 튀어서 못 쓴다고 했는데 뭐 흰색이라도 마스크 디자인이 다 다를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사람 by 사람이고 이제 디자인의 호불호 때문에 그런 거지 뭔가 그런 뭐 이제 조금 보편화되고 나면은 이제 뭐 디자인을 더 많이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죠?
몰라요.
<laughs>
<laughs>
지금 확실하게 재밌는 포인트는 저도 평소에 그 생각을 했는데 마스크를 쓰는 이유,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대부분 물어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쓴다라고 하지만 그 속뜻을 살펴보면은 내 건강을 위해서도 있지만 마스크를 쓰지 않고 나갔을 때 사회적인 압력, 시선 때문에 쓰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마스크를 최근에는 깜빡하고 나올 때가 있는데 그 얘기는 그때 딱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마스크를 착용하려고 하는 이유가 마스크를 안 끼고 지하철을 타기가 무섭다.
네, 맞죠.
그렇죠.
근데 정확히는 균이 무서운 게 아니라 시선이 무서운
시선이
네, 저도 오늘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왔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스크가 사회적 시선에 의해서 그 뭔가 결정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거를 근거로 그러니까 당연히 앞으로는 마스크 착용이 이제 균에 대한 건 다 줄어들고 뭔가 시선 때문에 쓰는 거니까 디자인 쪽에도 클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반대로 마스크를 가지고 멋부리는 게 아니라 내가 마스크를 썼다라는 그 행위 자체에 의의를 두는 거라서 오히려 튀는 것보다는 그냥 진짜 퓨어한 마스크인 게 나을 수도 있다.
<laughs>
뭐 이렇게 주장을 각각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정리해 주셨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네.
또 다른 예시가.
근데 옷도 이제 비슷한 맥락 아닌가요?
옷은 인체를 보호하기 위해.
옷도 그러니까 초반 진짜 원시에서는 브랜드를 당연히
네.
하지만 저희는 원시인이 아닙니다.
따지진 않았겠죠.
그쵸.
아, 예, 뭐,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보셔야죠.
음.
근데 지금 옷에 대한 브랜드가 굉장히 중요해졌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 마스크가 그 시초? 옷의 초기 단계이지도 않나.
음.
이제 마스크가 약간 옷, 약간 패션의 일부로 녹여 들어가서 이제 그들도 솔직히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약국에서 파는 거 주는데 이제 사람들도 아, 막, 야, 이 마스크 좋더라. 막 에티카 마스크 좋더라.
음.
무슨 마스크 좋더라. 이런 분위기나 그 느끼는 브랜드가 주는 그런 분위기로 마스크를 살 수도 있지 않나. 왜 예를 들어 약간 힙한 사람이 있다. 약간 마스크 패션 중에서 힙한 사람들을 위한 마스크가 있을 거고, 아니면 진짜 단순하게 흰 색깔, 자, 안 튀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 좀 여성? 약간 참 베이지 색깔, 약간 이런 걸 선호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런 마스크에 대한 브랜드 로열티나 약간 선호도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하지만 이번 마스크 사재기 사태, 품절 사태 때 온 국민이 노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를 생각해보면 마스크가 가격이 디자인 때문에 오른다 이러면 안 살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아, 저, 응?
근데 그거는 아까 전에 얘가 말했듯이 그게 옷의 시초처럼 돼가지고 그건 이제 디자인이 더 들어간 마스크는 그 값을 더 받는 거고 그냥 기능만 갖춰진 거는 그냥 그 가격 그대로 유지하는 거면은 괜찮지 않나요?
올라지 않았으면.
저,
네. 네.
저 지원이가 한 말에 제가 한번 대답을 해볼게요.
네.
네, answer.
자, 이제 마스크를 이제 패션이랑 이제 관련을 짓기 시작하면 이건 정말 개개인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맞아요. 정말 패션이 처음 시작된 거는 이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옷을 입기 시작한 거고 그게 이제 점점 진화가 되면서 이제 좀 더 예쁜 옷을 찾게 된 건 맞아요. 그런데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입으시는 옷 같은 거 보면 쩔쩔이 옷 예쁜가요?
쫄쫄이 굉장히 민망합니다.
민망한 쫄쫄이 정말 민망하죠. 근데 사람들이 그 쫄쫄이 옷을 찾는 이유는 자전거 탈 때 그게 이제 공기 저항이 좋고 그게 이제 성능적으로 그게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쫄쫄이 옷을 계속 찾게 되는 거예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저는 이 마스크가 이제 패션계에서는 이 자전거 쫄쫄이 옷과 이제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쫄쫄이 옷을 살 때도 디자인을 먼저 보지 않나요? 저도 살 때 약간 아디다스 레깅스를 산다. 다른 것보다 아디다스 레깅스가 이뻤기 때문에 산 거란 말이에요.
한 가지 지금 딱 떠오른 게 있는데, 병원 갔을 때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들이 마스크를 무지개 색깔 하고 있고 막 뽀로로 막 입고 막 뭐냐 뭐 BTS 막 캐릭터가 그려진 걸
병.
아이,
쓰고 있다. 신뢰가 가지 않는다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게 어,
그거는 약간 상황적으로 그 사람들 직업인데 그런 약간 솔직히 디자인 아까 전에 예시로 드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유치해가지고 솔직히 몰입이 안 되긴 하는데 그건 약간 직업의 특성상 그런 디자인이 안 들어간 마스크를 당연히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논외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그 같은 맥락에서 아직 코로나 그리고 미세먼지에 대한 경각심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 사람들이 그렇게 끼고 다닌다.
근데
쟤는 뭐 하는 사람이지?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저희는 먼 미래를 보는 거죠.
근데 근데 이제 그렇게 보면은 약간 지금 나뉘는 것 같은데 옷들도 되게 터미널 약간 지하상가에 파는 5,000원, 3,000 얼마짜리 이런 가성비 옷이 있는가 반면에 정말 브랜드 있는 옷들이 있잖아요. 그럼 약간 기능 중심적으로 간다. 얘네들은 진짜 가성비 제품. 아무 무늬도 안 들어가고 완전 싸야겠죠? 근데 대신 이제 마스크들도 브랜드 가치를 논하면서 기능 이외의 그런 가치들을 논하고 이미지를 전달하면서 얘네들이 좀 옷마냥 브랜드로 나아가서 이제 마케팅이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 아젠다 1번에 대한 얘기는 치열한 그 전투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그렇습니다. 그 앞서 말씀하신 그 뭐랄까 캐릭터가 들어간 마스크라든지 BTS 뭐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잘 팔립니다.
BTS. 전 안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동용 시장에서.
아이들,
아, 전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다 큰 성인입니다.
예. 왜냐면 애들 <laughs>
간호사도 아이가 아니잖아요.
예. 근데 뭐 치과 의사나 그런 분들이면은 이제 애들 보라고 그런 뽀로로 마스크 이런 걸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포스트 코로나 상황을 가정을 한다면은 뭐 또 다른 균이 창궐하는 시즌이 아닐 거라고 보고 그 아마 미세먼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미세먼지는 또 특수한 상황인 게 마스크를 끼지 않았다고 해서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시즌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마스크를 그때 쓰는 이유는 순전히 개인을 위한 것이고, 그렇다면은 정말 기능만 중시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어차피 나를 위해 끼는 건데 뭐 남들이 이게 기능이 있다 생각하든 없다 생각하든 무슨 소용이냐. 그리고 남들도 실제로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오히려 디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스크에 대한 수요 자체는 모두 늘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세요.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laughs>
네, 열심히 싸워야 되나?
좋아요.
이따 해주세요, 이따.
<laughs>
아젠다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이게 되게 말하기 민망한 멘트구나.